지구에 사람이 모두 사라진다면 지구의 모습은 어떻게 변할까요? 갑작스럽게 모든 순간 지구의 모든 사람이 사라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지금처럼 아무렇지 않게 유지가 될까요? 일단 공장이 멈추고 또 자동차의 수많은 소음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소리가 들릴까요? 드디어 새 소리가 들리고 주인을 잃은 반려동물의 소리가 들리게 되겠죠. 자, 지하철에도 문제가 생길 겁니다. 지하 터널을 만들면 자연스레 뭐가 나오냐면 물이 나와요. 지하수 같은 게. 그래서 매일 우리가 뭐 아는지 모르겠지만 수천 리터의 물을 퍼내는 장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멈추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지하에 물이 잠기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 원자로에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겠죠. 제어가 되지 않으니까 원자로의 봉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면서 녹아내리기 시작하고 폭발하는 어떤 원자로가 생기면서 그 낙진과 그 여러 가지의 것들이 땅을 덮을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또 비행기와 자동차가 멈추게 되니까, 사람이 운송수단이었잖아요. 그게 멈추게 되니까 로드킬, 동물들이 죽지 않을 것이고, 또 비행기에 부딪히는 새들이 1년에 뭐 1억 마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새들이 죽지 않게 될 것입니다. 또 도시와 건물들은 어떻게 될까요? 식물이 무성하게 자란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이 도시를 장악하는 건 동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식물이 장악할 것이다. 그리고 균열이 있기 시작하면서 나중에는 여기에 도시가 있었나? 뭐 이런 흔적으로 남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함께 생각해봤으면 하는 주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현재의 이 모습들이 유지되는 것은 어떻습니까? 누군가의 수고와 헌신이 따랐다라는 것이죠. 차도와 보행자의 도로가 깨끗하지 않습니까? 그건 아침마다 새벽에 일어나서 청소하는 환경미화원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도로가 깨끗한 것이지 원래부터 깨끗했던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집이 깨끗한 것도 누군가는 정리정돈을 했기 때문에 유지되어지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원래 그랬던 것처럼 아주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당연한 건 없다는 것이죠. 누군가에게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생각해야 하고, 또 그것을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표현하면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들이 우리 입에서 사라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그런 말 해보셨습니까? 고마워, 감사해, 당신 때문에. 혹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깨끗하네. 원래 깨끗한 거지가 아니라, 아, 이걸 깨끗하게 한 누군가가 있겠지. 그럼 누굴까 생각해보면 있거든요. 고맙습니다. 여기가 너무 깨끗해요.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를 해보셨냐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우리 입으로 한번 해볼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 성령 충만한 자의 외적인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는 주님을 예배하고 또한 주님을 예배하는 걸 즐겨했으며 또 항상 감사했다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5장 18절에서 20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 성령의 충만한 자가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 예배하는 걸 즐겨하는 거죠. 성령 충만한 자는. 또한 성령 충만한 자는 범사에 예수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께 감사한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라는 조건이 있잖아요. 그냥 범사에 항상 감사한다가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이게 어떤 감사일까요? 그건 바로 예수님 때문에 오는 감사, 구원의 감사에 대한 감사가 항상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제가 이 감사와 연결되어져 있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실제로 아마 감사하는 삶을 잘 사시는 분들에게는 이 말씀이 좀 더 와닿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입니다. 두 번의 설교가 나오는데 이번 주와 그리고 다음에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23장에 대한 얘기예요. 여호수아도 나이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인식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리더들을 부릅니다. 자, 리더들 앞으로 나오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진 성숙한 어른들의 어떤 생각과 말들, 그런 것들은 듣는 자들에겐 내적 울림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런 사람의 말은 어찌 보면 돈을 내서라도 들어야 해요. 나보다 훨씬 믿음의 생활을 오래 한 사람의 한마디의 말이 나에게 영적 울림이 되더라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여호수아서에서 나오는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가 그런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고별 설교는 두 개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안에 23장 안에 두 가지의 주제인데요. 자, 그 형식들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 미래, 다시 과거, 미래. 그러니까 과거에 일했던 것들 얘기하고 미래에 대한 얘기하고 다시 과거에 일했으니까 또 미래에 대한 얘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여호수아서 23장 3절, 5절 그리고 6절을 제가 읽을 것인데 여러분 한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여러분이 여호수아 앞에 있는 리더라고 생각하시고 제가 대독하여서 그 내용을 잘 읽어보도록 할 테니까 귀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눈을 떠보시길 바랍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습니까? 정리해보면 이런 겁니다. 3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그동안 싸워주셨습니다. 자, 5절, 그리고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도 이미 그러하셨듯이 하나님이 싸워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6절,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호수아의 말은 과거에서 시작합니다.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이유도 바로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 경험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다시 믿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과거의 신앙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하나님을 경험한 마중물이 또한 미래의 하나님에 대해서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들을 도와주신 하나님을 여호수아가 마음에 잊고 살았다면 그는 이 말을 할 수 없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기 마지막에 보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말, 순종하라는 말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 여러분, 어떤 것일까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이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건 뭘까? 색다른 걸 연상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 구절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7절 그리고 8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아멘.
정리하면 이 말이에요. 가나안 민족과 사귀지 않는 것, 그리고 그들의 신을 숭배하지 않는 것, 그리고 이때까지 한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께만 매달리는 것. 여기에 가까이 하기를, 이 말이 원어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매달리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매달리다, 오늘 찬양 인도자도 그렇고 붙어있고 또 사회자도 붙어있고 이 말 많이 하시던데 똑같이 그 말이에요. 매달리다. 근데 이 매달리다의 기본적인 의미가 뭐냐면 용접하다예요. 여러분, 용접 뭔지 아시죠? 우리가 작은 것은 풀로 붙이고 본드로 붙일 수 있어요. 근데 쇠와 쇠는 풀로 못 붙여요. 그건 용접해야 돼요. 용접을 하면 아무리 무거운 쇠도 붙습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게 용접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한번 붙었으면 절대 떨어지지 않아야 한다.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여호수아는 마지막 고별 가운데 그들에게 너희들이 이때까지 하나님에 붙어 있었던 것처럼 계속 붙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붙어 있기 위해서 너희들이 먼저 해야 할 것은 가나안 민족과 사귀지 말고 그들의 신을 숭배하지 않아야 된다. 이 말을 오늘날로 쉽게 설명하면 이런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처럼 살려고 하지 말고, 그리고 그들이 신이라고 생각하는 돈과 명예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붙어 있어라. 오직 하나님께만 매달려 있어라. 오직 하나님께 용접되어져 있어라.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단순 명료해요. 우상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께 붙어 있어라. 그거 사모하지 말고 하나님께 붙어 있어라. 이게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단순합니다. 단순하지만 어렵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쉬우신가요? 단순하지만 어렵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건 아는데 어려워서 안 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할 게 아니라 우리의 성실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매일에 대한 성실함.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다는 성실함. 그 성실함이 쌓여서 우리는 붙어 있는 것이 되는 거죠. 그냥 한번 몰아쳐서 부흥회 한번 하고 뜨겁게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성실함이 필요하다고요. 여러분, 한번 목장 나눔에서 한번 나눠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가운데 결단하십시오. 나는 그 성실함을 어떻게 보일 것인가? 난 매일 영적으로 하나님께 붙어있기 위해 어떠한 성실함을 보일 것인가? 뭐 좀 하다가 말고 그러는 거 말고 그 성실함, 그게 필요하다는 거죠. 첫 번째는 붙어 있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기 위해 우리 안에 성실함이 필요한 거예요.
자, 두 번째 권면을 9절부터 11절은 하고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권면인데요. 이 말씀 가운데 오늘 우리가 11절의 말씀을 읽었어요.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여기서도 과거, 미래로 나오고 있죠. 자, 9절은 과거예요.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의 신앙은요, 앞으로 나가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그 기억과 그 경험과 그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 추진력이 없이는 그냥 앞으로 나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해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필요한 거예요. 하셨다. 그걸 기억하고 잊지 않고 그래서 영적 노트에 적어놓고 하는 모습. 여러분, 최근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이 있겠죠. 울림이 있겠죠. 그거 적어 놓으셨습니까? 적어 놓으시는 거예요. 적어 놓는 이유는 기억하고, 아, 그때 그러셨지. 감사하다. 감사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에서 조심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이 좀 어색하지 않으세요? 조심하여. 이 단어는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크게. 뭐냐면 관심을 기울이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기 위해 관심을 기울인다. 이 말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그 다음 단어 존중하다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존중하는 겁니다. 뭘 어떻게 존중하는 것이지? 존중한다는 게 무엇이지? 뭐 높여드리는 높임말을 하는 것인가? 여러분, 그런 말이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얘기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먼저 우리에게 보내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스라엘을 먼저 사랑하시고 자격이 없지만 그들을 용서하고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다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 같이 사랑하자. 너도 나 사랑해. 우리 같이 사랑하자. 이 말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지금 여호수아가 고별 설교를 하는 말이 다 과거의 얘기를 하고 미래 얘기를 하잖아요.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셨잖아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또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합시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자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고 믿어 이렇게 맹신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지 않으세요. 먼저 하나님 먼저 보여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사랑하자라는 이 사랑을 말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여러 은혜와 하나님을 경험한 사건들이 있어요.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받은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거저 받은 은혜라고 싸구려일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거저 받았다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독생자로 주시면서 핏값으로 주시면서 우리를 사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거잖아요. 거기서 시작되는 게 바로 예수 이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저 받은 것이지만 당연한 게 아니에요. 그 사랑은 당연한 게 아니라 그건 감사 없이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우리 안에 그래서 감사가 시작되어져야 해요. 감사. 여러분, 구원해 주신 것이 감사하지 않나요? 내가 뭐라고 자녀 삼아 주십니까? 내가 뭐라고 사랑한다 말하실까요? 지구의 인구가 80억 명이에요. 그 중에 이 많은 사람 중에 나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에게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말씀해 주시는 게 얼마나 감사하지 않나요? 얼마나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감사가 회복되어져야 해요. 감사가. 여러분, 귀를 열으세요. 여러분이 예배에 오기 전에 어떤 마음과 어떤 불편함으로 왔는지 모르지만 사단은 그 불편함을 그대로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단이 그러고 있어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게 있어요. 감사해라. 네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기억하고 감사해라. 여러분, 구원의 감사가 있다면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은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가 있으면 찬양의 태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두 가지의 권면을 우리에게 하고 있어요. 첫 번째, 붙어 있어라. 용접되어져 있어라. 두 번째, 존중하며 사랑해라. 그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존중하여 사랑해라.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베푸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해야 하는 사랑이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해라. 근데 그건 인격적인 사랑이에요. 여러분, 인격적으로 사랑하는 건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사랑하나요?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는 걸 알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예배의 태도와 우리가 찬양하는 것과 기도하는 태도가 어떠해야 할까요? 저는 며칠 전에 여기 사무실에 앉아 있는데 벼락이 떨어졌어요. 저한테 벼락이 떨어진 건 아니고 이 주위에 확 하고 갑자기 그 벼락이 떨어졌어요. 깜짝 놀랐죠, 솔직히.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벼락 앞에서도 내가 이렇게 두렵고 공포심을 느끼는데, 심지어 경외심 같은 걸 느끼죠. 근데 내 그 심판대 앞에 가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떨까? 어떤 마음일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돼요. 여기 하나님이 지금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분명히 계신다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당신 나에게 아무것도 해준 게 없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건 별거 아니에요 라고 말할 수 있나요? 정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사람이 여기 있을까요? 그분의 경외심과 그분의 거룩함 때문에 한마디도 얘기할 수 없어요. 여러분, 목이 곧은 백성처럼 그렇게 살지 마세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들은 너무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것을 믿지 않아서 지옥에 가고 있는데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있단 말이에요. 감사가 회복되셔야 돼요. 그 감사가 회복되어져야 우리 안에 하나님에 붙어 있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시작될 수 있어요. 여러분, 여호수아는 미래로 나갈 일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하기 전에 과거의 것을 얘기합니다. 너희들에게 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해라. 너에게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되짚어봐라. 그리고 그거에 감사해라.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어라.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앞으로 나가라. 여러분, 그러기 위해 우리 안에 감사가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감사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10분만 기도할 거예요. 앞에도 더 꺼주세요. 우리 10분만 기도합니다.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 겁니다. 자, 일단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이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찔림이 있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부끄러움이 있지 않으세요? 그러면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도 그 감사가 회복되게 도와주세요. 내가 주님 앞에 용접되듯 딱 붙어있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사랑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존중하며 사랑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십시오. 우리가 같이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가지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이 하나님 어떤 때는 두렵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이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를
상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